아, 흑전 따야 된다니. 아, 그 이벤트 때 안 하고서 나중에 하면 또 그때 고통 엄청 많이 받을 거란 말이지? 흑전 은근 금방이에요. 님 해주실? 아, 아무런 보상 없이. 아, ED를 좀 많이 줬으면 좋겠어. 근데 간담회에서 그게 맞지. ED나 보상 늘려줄 생각 없다. 나 진짜 간담회에서 들었거든요. 솔직히 저 그때는 실내 ED에서 딱히 관심 없었거든요. 대전에만 관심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좀 던전에 좀 관심이 있었는데, 던전러분들 그 이야기 들었을 때 심정 어땠을까? 네, 그지 같겠다 진짜. 이전하면 또 강화해야 되잖아요. 또 강화해야 되니까 또, 아니, 강화가, 아, 야발. 이전하면은 지금 손해잖아요, 저. 저 11, 11이에요, 이거. 10에 10, 12여도 이거 손해일 것 같은데요? 아, 또 돈 오지랖게 빨았네, 씨. 얘부터 나왔으면 안 됐어. 얘부터 나왔으니까 이게 이렇게 돼. 아, <laughs> 얘부터가 문제야. 이게 뜨지 말았어야 됐어, 진짜. 그 다음에 이거 18, 19에서 이전하면은 13이 되는 건가요? 재련 6을 빼면 되는 거죠? 이전할 때. 10에 한번 해볼까요? 궁금하긴 했어. 근데 어차피 상의랑 장갑은 갈 생각이 있거든요? 일단 맛보기를 좀 해볼까? 아, 추가 지속이에요? 야, 이거 왜 이렇게 비싸? 잠깐만. <laughs> 야, 이거 맛보기 안 될 것 같은데? 야, 맛보기가 재료값만 사는데 끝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아, 진짜. 야, 말이 안 되는데? 야, 다 갈 수가 없는데? 추가 피해, 추가 지속 10%가 있나? 여기 있다. 이거예요? 이게 완작이잖아요. 이거를 사고, 그 첫 번째하고 세 번째는 그 옵션 보관함 저기에다가 넣어서 그거를 여기에다가 넣는 거잖아요. 첫 번째 줄은 무조건 모스댐이고, 세 번째는 이하의 적이냐 아니면 저거 초기화냐인데, 세 번째 줄은 보석저 천이랑 역강배랑 벽. 난 왜 이렇게 벽을 하고 싶지? <laughs> 그러니까 얘를 이거를 사서 다른 캐릭터 거를 사서 옵션 보관하면서 장갑 이렇게 해서, 뭐야 이거? 아, 이렇게 확률을 늘릴 수 있구나. 추출하는데, 아이씨, 이거 확률을 조작할 수 있네? 추출 뽑고 싶은 거 50, 나머지 25? 이렇게요? 아, 이거예요? 이렇게? 야, 마결이 4,000개면은, 야, 5,000개 2천만원이니까 한 번 하는데, 야, 씨, 미친, 천 몇만 원이 나가는 거야? 이렇게 하면 이게 세 번째 줄이 이게 넘어가는 거예요? 아니면 이거 셋 중에 하나가 넘어가는 거예요? 3 중 하나 랜덤? 확률을 따라서? 이렇게 하면 그냥 동일한 확률이고, 이렇게 조작을 하면은 얘가 더 나올 확률이 높다는 거죠. 돈을 아끼고 싶으면은 자기가 운이 좋다 하면 이거 그냥 이렇게 해도 된다는 거잖아요. 확률상으로는 이게 제일 낮게 나오는 건데?
아, 이거 뽑고 싶어 하면은 씨발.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laughs> 진짜. <laughs> 저게 그냥 뽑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저 부여할 때 그다음에 보관함에 있는 거 없어지나요? 아, 부하면 없어져요? 퍼센트 랜덤이에요? 이거 둘 중에 하나만 나오면 되는 거잖아. 근데 확률상으로 이게 나올 확률이 높은데 실전에서 이거 command 공격이 나온단 말이지? 씨발. 진짜네? 야! 야, 이거 하는 사람 얼마나 족같을까, 이거. <laughs> 아니, 저 이거 맛보기, 그냥. <laughs> 야, 이거 완작하시는 분들, 와, 미쳤다. 왜 사람들이 이거 방어구만 해서 12강복 값 날라가는지 알 것 같다. 와, 저는 일단 텐에 건드리지 않겠습니다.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아, 던전러분들, 와, 어떡해. 얼마나 고통스러워. 야, 머저는 머저너만의 스트레스 받고, 던전러는 던전러만의 <laughs> 스트레스 받고. 그러니까, 야, 이거 맞추신 분들 미친 거 아니야. 봐봐, 이거 완전 거의 극작이잖아. 이세만 해도 진짜 대단한 건데, 이렇게 4세 맞추신 분들은, 어? 저는 이전까지 몰랐거든요? <laughs> 진짜? 저 이전까지 몰랐는데, 야, <laughs> 이게, 야, 던전을 조금 깊숙이 맛 좀 볼까? <laughs> 했는데, 이 썩어져 있는지 몰랐네. <laughs> 이게. 가져가실 분, 폭탄. 폭탄. <laughs>